하느님의 종 김수환 스테파노 추기경 시복 시성 기도문. 자비로우신 하느님 아버지, 한국교회 첫 추기경인 김수환 스테파노를 우리나라가 안팎으로 어렵고 혼란스러웠던 시대에 빛의 사목자이자 모든 백성의 수호자로 보내주심에 감사하나이다. 김수환 추기경은 시대의 예언자로서 인권과 정의의 보루가 되었고 가난한 사람들의 친구로서 모든 약한 사람들의 지킴이가 되었으며 사회 통합의 선구자로서 화합의 다리가 되었나이다. 또한 김수환 추기경은 믿음으로 순교자들의 신앙을 지켰고 청빈, 겸손, 자애를 실천하여 사랑을 증거했으며 하느님의 뜻을 식별하고 실천하는 희망으로 기도의 모범을 보였나이다. 자애로우신 하느님 아버지, 간절히 청하오니 이처럼 덕행의 모범을 보여준 하느님의 종 김수환 스테파노 추기경에게 시복 시성의 은혜를 허락하시어 저희 모두에게는 기쁨이 되고 당신께는 영광이 되게 하소서. 아울러 저희도 그가 남겨준 신앙의 유산을 마음에 새기고 우리 시대의 사도가 되어 이 세상을 밝히고 정화하는 빛과 소금이 되게 하소서. 원죄 없이 잉태되신 성모 마리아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한국의 모든 순교 성인과 복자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